우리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인류의 모든 사람을 지은 죄로 그대로 영벌 받도록 하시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해 주셔서 한 목자 예수님을 이 땅에 어린 양, 순결한 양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주셔서 저와 여러분 우리의 죄를 그분에게 다 전가시키시고 대신 다 죄를 담당하시고 죽으시도록 하시고 저와 여러분 우리를 살려주신 겁니다. 이게 위대한 대속의 진리입니다. 예수님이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뭘 얻었어요? 화평을 누리고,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본래 예수님은 상처가 없으신 분입니다. 죄가 없으세요. 상처 없으신 그 예수님은 채찍에 맞으시고 십자가에 박혀 그분은 상처를 다 입으시고, 우리는 죄로, 자범죄로, 자신의 죄로, 자신의 잘못으로 당하는 모든 상처와 이 죄악의 토성인 우리는 주님이 대신 다 맞아주셔서 우리는 나음을 입게 된 겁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오늘 누려가는 겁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진정한 평화와 나음을 주시기 위하여 자신은 종으로 십자가에 모든 것을 내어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주님은요, 온전히 온유하셨습니다. 9절 말씀 보십시오. 그는 강포를 행하지 아니하였고 그 입에 거짓이 없고 그렇게 삶을 살았습니다. 온유한 모습이죠. 종은 어떠한 경우에도 행동이나 말에 있어서 폭력성이나 거짓을 띠지 않았습니다. 가장 고통스러운 사명을 가장 온유한 자세로 수행하시는 이 예수님 보십시오. 거짓으로 모사를 꾸미지 마십시오. 예수님은 온전히 온유로 십자가의 길을 걸으셨습니다. 여러분, 고난주간 이 십자가를 깊이 묵상만 하는 은혜만 있기를 바랍니다.